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토트넘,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는 캄프누에서 진행되겠습니다. 무려 10만 명에 달하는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카탈루냐 바르셀로나에 있는 유럽 최고의 경기장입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바르셀로나 대 토트넘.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메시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손흥민, 은돔벨레 주위를 살핍니다. 스루패스, 슈팅! 테어슈테겐 선방! 피케, 넬손 세메두, 크리스티안 에릭센, 전방으로 길게. 크리스티안 에릭센 받을 수 있을지. 슈팅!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찔러줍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찬스가 옵니다. 수아레스! 수비를 뚫어내고 슈팅까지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빅토르 완야마, 케인, 움티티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길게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우스만 뎀벨레, 좋은 압박입니다.
넬손 세메두 한 번에 롱 패스. 공간으로 패스. 스루 패스. 부스케츠 패스 인터셉트. 조르디 알바 길게 보냅니다. 이반 라키티치. 이반 라키티치 전방으로 길게 패스. 베르통언 공 끊어냅니다. 우스만 뎀벨레 뒷공간으로 라키티치. 크리스티안 에릭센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은돔벨레. 손흥민
아, 흘러나옵니다.
페널티 박스로 헤더!
아,
케인 헤더로 한번 잘 이어가 봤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빅토르 완야마. 부스케츠 공을 빼앗습니다. 들어갑니다. 빅토르 완야마 연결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빠져들어갑니다. 손흥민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피케 끊어냅니다. 부스케츠 길게 연결하는 패스. 루이스 수아레스. 우스만 뎀벨레. 루이스 수아레스 반칙을 당했습니다. 중요한 프리킥 기회입니다.
거리가 꽤 있어요.
라키티치 골!
아,
멋진 골입니다. 전반 종료 직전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이런 식의 골은 팀은 물론이고 감독에게도 엄청난 힘이 되는 득점이죠.
슈팅! 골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됐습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패스가 골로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후반전 킥오프. 은돔벨레 스루패스. 움티티 패스 가로챕니다. 부스케츠, 넬손 세메두, 루이스 수아레스. 좋은 찬스. 라키티치 몸을 던지는 수비. 크리스티안 에릭센 흘러나왔습니다. 이반 라키티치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을 봤지만 통하지 않았습니다. 부스케츠 길게 보냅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수비가 붙어줍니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피케 일단 키퍼에게. 이반 라키티치, 부스케츠, 루이스 수아레스, 리오넬 메시 뒷공간으로.
자, 좋은 볼인데요.
토트넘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공간을 노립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줄 곳을 찾습니다. 바르셀로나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우스만 뎀벨레, 넬손 세메두 앞으로 찔러줍니다. 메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토트넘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슛! 요리스 선방! 와! 알바 박스 안쪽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메시 기회 슈팅! 요리스 선방! 열렸어요. 슛! 요리스 선방! 그대로 흘러나온 볼! 토트넘 반칙을 당했습니다. 토트넘 볼을 되찾습니다. 좋은 찬스! 자, 넬손 세메두 한 번의 롱 패스. 크리스티안 에릭센, 케인 기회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받을 수 있을지 찬스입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키퍼와 1대1 상황입니다. 골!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 패스였습니다.
토트넘 여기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바르셀로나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바르셀로나로선 아주 든든한 득점이에요. 이제 무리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베르통언 공 가로채기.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부스케츠 전방으로 길게 패스. 끊어냅니다. 슈팅! 토트넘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 번 있었는데요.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조금 무리였기는 하지만 좋은 시도였습니다.
끊었습니다.
케인 열렸어요. 뒷공간으로 좋은 찬스. 옵사이드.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바르셀로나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빅토르 완야마, 케인 공간을 노립니다. 크로스, 피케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비달 왼쪽으로. 자, 반격 기회입니다. 아르투르, 리오넬 메시 볼 놓칩니다. 루즈볼입니다. 해리 케인.
시간이 없는데요. 과연 뭔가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한 골 차로 아쉽게 패배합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오늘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겠지만 패배로부터 배우는 것도 있으니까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아야겠습니다.